어? 와, 씨. 야, 근데 이거 억까가 너무 심해. 이거 진짜 8분의 1 확률이 이게 걸려버려가지고 이게 참. 어! 이렇게 잼 합성해서 본캐로 잼을 넘기던 팔아서 본캐 spec up 하던 하라. 야, 그 잼 합성해서 그 뭘 그 할라 그러면은 그래도 한 10만 골은 들고 스타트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10,000골 있는데 그게 돼? 합성하는데도 한 번에 500골씩 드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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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어우. 아니야, 알아. 아는데 그 자본이 있어야지 하지. 잼 합성 알아. 거시기 이렇게 합성하면은 그 어? 그런 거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한 바퀴 돌자. 알았어. 망골 가지고 돼?
이 뭔 개소리야!
안정 올리란 얘기 아니야. 초록만 하라고? 안정 하나밖에 없어. 아, 11개야? 야, 나 진짜 큰일 났다. 이거. 그래, 임마 고급 말고 초록이라고 해. 초록 안정 2개랑 보라 안정 하나 하면은 안정 100%잖아. 그지? 야! 됐고 대표로 한 놈만 나와봐. 초초파. 안정 넣으란 얘기 아니야? 이러면 안정이 100%잖아. 왜곡 넣으라고? 간다잉.
거래가 안 떴는데? 아, 그러니까 이걸 팔아 아니면 더 깎아? 팔아야? 야, 나 하나만 얘기할게. 미래를 위해서 남겨두려고 하지마. 이 캐릭 언제 다시 성장할지 몰라. 야, 호크아이 덮어 끝날 때까지 호크아이만 투자를 할 거고, 호크아이 덮어 클리어하고 나면은 브레이커 성장해서 브레이커 덮어 클리어할 때까지 브레이커만 투자할 거야. 그 다음에 어떤 캐릭이 될지 몰라. 6개월 뒤, 1년 뒤, 2년 뒤가 될 수도 있어. 그냥 팬티 빼고 싹 빨가벗게 물어. 보라도 그래. 합성해야지 그래. 내일 팔면 더 비싼데 왜 지금 파냐고요. 넌 내일을 위해서 살지. 난 오늘만 살아. 거래 가능 안 뜨면 어쩔 거냐고. 야, 도박할 때 그런 마인드면 도박하면 안 돼. 너 저 가가지고 저 땅이나 팔아. 고고학이나 해라. 아니, 할 거면 이렇게 해야지 씨. 가자! 가자! 애템! 돈은 이렇게 버는 거야 임마. 땅이나 팔아 니는. 자, 다음. 자, 환수사 입장해주세요. 슛. 자, 다음. 안정, 안정, 안정! 스트라이커. 안정, 안정, 경고 간다! 슛! 이건 뭐 매주 바꿀 수 있는 거야? 야, 이거 잼 나온 지 언제부터 나왔는데? 3주차라고? 뭐 24만 골이 됐는데. 이래서 고고학이 망했구나. 이래서 아비도스 시장이 망한 거구나. 야! 이거 하라고 한 놈 누구야? 누가 하라 그랬어 아까 이거. 잘했어 임마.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늙은이 똥꼬집 부리더니 크크. 그러게 젊은 사람들이 하라면 좀 처하십시오. 여기 젊은 애가 없다 내 방에. 호호를 먼저 맞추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건 못 써. 이거 두동이라서. 그러니까 이게 두동이라서 적용이 안 되잖아.
요거 끼면 안 돼? 그래, 이거 끼고 잼 받겠다는데 씨. 뭐부터 깎을까? 혼돈 왜곡 깎을까? 합성부터 하라고? 이렇게 심식 3개 해? <laughs> 아니, 색깔이 잘 안 보여서, 색깔이 잘 안 보여서 임마! 영웅인지 체크하는 거 아니야! 색깔이 잘 안 보여! 거래 가능도 해? 거래 가능 안정은 팔아? 야, 근데 다 팔면 나 뭘로 깎아? <laughs> 아이씨. 아, 야, 어떻게 혼돈 활성화부터 시켜야 됩니다. 혼돈 활성화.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용욱입니다. 자, 오늘은 유물 아크그리드 혼돈의 해코어 안정적인 공격 요 코어를 활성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잼을 깎아야 되죠, 여러분들? 자, 요거 깎으면 되겠죠, 요거? 맞습니까? 자, 우리의 목표는 5, 5 만드는 거겠죠. 예. 자, 의지력 4다리. 초기화해? 가공하라고? 난 이거 딱 봐도 가망 없어 보이는데. 아, 난 엘릭사랑 초월이랑 해보니까 알겠던데. 딱 안 되면 그냥 바로 포기하는 게 제일 낫던데.
다르다고? 아, 오케이, 알았어. 끝난 거 아니야? 아, 그니까 알았으니까 뭘 원하는 거냐고. 저기 그 10포인트 활성화. 아따, 초기화 한번 하자. 아따 씨. 혼돈 3 뜨면은 4, 5 되는 거 아니야? 호! 아! 야, 이거 재밌다, 야, 이거. 야, 엘릭서보다 빨라서 좋네. 혼돈 침식 이거 사면 돼요. 희귀 물량전을 하라고. 아, 그 피곤한데 그냥 짧고 굵게 하면 안 돼? 그래, 그 한 번에 가자. 초기화권. 야, 초기화권 어디서 파는데? 아니, 야, 지금 가공하기 4번 남았는데 의지력 효율 1에 혼돈 1이 이게 맞아? 아, 희귀로 하는 건 졸리다고 임마. 지금 11시 50분이잖아 임마. 졸리다고. 그건 뭐 하루 종일 깎고 있냐. 한 번 깎아서 안 되는 거랑 10번 깎아서 안 되는 거랑 똑같잖아.
이 뭔 개소리야!
야, 근데 야는 왜 리롤이 2번밖에 없는데? 초기화도 없고. 이번에 안 뜨면 답이 없다. 리롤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어차피 이게 마지막이야. 이거 눌러서 안 되면은 초기화 할지를 선택해야 되잖아. 아니, 여 의지력 1도 있을 수도 있잖아. 비단 저 새끼가 롤 하라 그러니까 누르는 게 맞는 것 같다. 질서 혼돈 상관없이 높은 코어 찾으라고. 여기 있어. 아, 점수만 오르면 되지. 아, 그 채팅 치실 때 앞자리 3, 에? 가로 열고 3 가로 닫고 그렇게 얘기하세요. 아시겠어요? 에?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